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저는 안혜숙 권사님의 수기 죽으면 죽으리라는 책을 잠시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밥이 안 오고 국이, 고깃국이 아니라도 저는 살 때까지 살다가 죽어 당신 앞에 가면 그뿐이겠지만 내가 전한 주의 언약은 주님 자신이 증명해 주시지 않으면 이 천하에 그 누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은 은혜로우시고 사랑하시는 창조주라고 믿을 수 있겠, 있겠사옵나이까. 나는 주님께 기도하는 중에 내가 배가 고픈 것이라든지 먹고 싶다는 그러한 식욕보다도 이제는 결사적인 결정에 뚜렷하게 서 있다는 것을 사실을 인정하게 되었다. 자, 이제는 내 믿음, 내 신앙 척도에 중요한 마크를 치는 도마 위에 올라앉은 셈이라고 보았다. 하나님이 과연 나를 어떻게 보시나? 내 기도의 중량 자세가 그의 눈에 얼마만한 가치가 있는 것인가? 내 기도가 얼마만큼 무게가 되는 것일까? 되어 있는 것일까? 내 신앙생활의 성적이 그 어떠한 결과를 빚어낼 것인가? 주님은 내 행동, 내 생활, 내 말, 내 심정을 통해서 얼마만큼의 영광을 계획하시며 기대하시는 것인가? 즉 그의 위엄과 사랑의 눈에 나는 얼마만큼의 위치를 잡고 있는가? 이러한 점도 알아지지 않을까 했다. 그 존귀하신 분이 나처럼 거룩하지 못하고 가치가 없고 죄가 많고 쓸만한 것이 아무것도 없는 나를 대체 얼마만큼으로 아시는가를 나는 알고 싶었다. 내 소리는 그의 높으시고 거룩하시고 참되신 귀에 개가 짖는 소리처럼 들리지 않았을까? 또한 여름날에 공연히 맹맹거리며 나무에서 울어대는 매미소리 같지나 않았을까? 여름날 논에서 무작정 고함만 지르는 시끄럽고 귀찮은 개구리의 떠드는 울음에 지나지 않는 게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다. 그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나를 넘어뜨리려는 내 어리석은 생각이고 신앙적인 생각이 아닌 것을 곧 알게 되었다. 나는 가슴을 열면서 내 힘을 다해서 다시 기도했다. 아버지여, 죄악을 보실진대 누가 감히 주님 앞에 서겠나이까? 그러나 예수님이 분명히 십자가에 매달리신 것은 죄인인 나를 하나님 앞에 서게 해서 그의 딸이 되게 하시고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는 내 죄를 씻어서 의인이 되게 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었습니까? 죄인이 지은 죄에만 구속이 되고 비천한 자가 그 비천한 것에만 머물러 앉아있으면 그 어떠한 피조물이 할렐루야 높으신 주님을 찬양하고 경배할 수 있겠사옵나이까? 피조물이 천지에 가득하지만 인간 외에 어느 피조물이 범죄치 않는 것으로 인해서 주님 앞에 떳떳이 서서 주님을 이름을 찬양하고 높일 수 있습니까? 가장 귀하게 지으심을 받은 이 한 인간의 가치가 어찌 주님께서 만드신 만물보다 못하다 할 수 있겠습니까? 인간의 지성은 주님의 지성대로 지으심을 입은 만큼 아버지여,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내가 간구하는 이 소리를 들어주시 아니하신다면 나는 편애를 하는 자와 같고 같이 가련하고 비참할 것밖에 없겠사옵나이다. 나는 내 청춘 한 번밖에 없는 것을 주님께 모두 그대로 드렸사옵나이다. 이 한 번밖에 없는 아까운 청춘을 주님께 바치고 나는 개가를 불렀으며 자랑하고 감격했습니다. 이보다 더한 그 무엇을 드리리이까. 내 불타는 연정도 나는 그대로 다 주님의 이름 앞에 바쳤고 육정, 인정도 주님의 이름 위에 떨어진 양말같이 버렸습니다. 내가 이제 이같이 결사적인 것도 지체도 지체려니와 이제는 그 어떠한 것보다 당신의 이름이 그 언약의 말씀이 어떻게 될 것인가 무서워서 떠는 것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제발 제 기도, 제 체면, 제 입장, 제 장래, 그것은 하나님 아닌 것을 하나도 아닌 것을 주는 아시겠지요? 아버지여, 당신의 이름 말입니다. 당신의 그 높으신 그 이름 말입니다. 그 십자가, 그 부활, 나는 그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언약, 구원, 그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흔들리지 않아야 한다는 것인데 주님, 이까지 죄수 그렇게 생각하지 말아 주십시오. 제게 맡기신 이 분야가 재수가 아닙니다. 회개한 강도도 주님과 같이 죽을 때 천국으로 보내주셨던 것은 작은 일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 당신의 이름만이 이 모든 기도를 받아주실 수 있습니다. 아멘. 나는 맥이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마음 깊이 든든한 힘이 생겨나는 것을 느꼈다. 높으신 이로써 사신 분, 전능, 전지자, 전지하신 하나님을 모신 나 자신이 그 얼마나 굉장한가를 다시 느끼고 거꾸러졌다. 나는 믿지 못하는 감방 죄수들에게 선한 말로 의뢰했다. 날은 가고 또 갔다. 매번 큰 희망과 호기심에 눈을 번뜩이며 구멍문으로 들어오는 밥덩어리를 쳐다보면 무심한 한 밥덩어리는 우리의 기도한 것도 모르고 우리의 마음도 관계하지 않고 첩고 초라한 채로 변함없었다. 그래도 내 신념은 변하지 않았다. 내 믿음은 아직 확실하고 요동이 없고 흔들림이 없었다. 나는 때를 기다리노라고 땀이 나도록 힘이 들었다. 나는 이때에 제일 초대로 왕이 된 사울의 심정을 생각해 보았다. 사울이 왕이 될 때에는 특히 하나님 자신이 선택하신 만큼 사람들이 보기에도 준수하고 아름다운 청년이었다. 그는 왕이 되는 일이 너무도 분에 넘치고 부끄럽게 생각을 했었는지 사람들에게 보이지 않게 숨어버리기까지 했었다. 그러나 그가 일단 왕이 된 후에 교만해졌다. 사울에게서 생겨난 모든 불행은 마침내 그가 하나님께게 절규를 당하게 되어서 더 큰 어려움에 빠져들게 되었다. 블레셋의 강한 군사는 사울과 그의 군대를 에워싸고 백성과 군사들은 사울을 신용하지 못하고 미움이 변하여 마음이 변하여 슬그머니 사라져버렸다. 같이 있는 용사들은 무서워 떨고 제일 의지하고 바라보던 선지자 사무엘도 나타나지 않았다. 사울은 하늘의 땅의 하늘과 땅의 버림을 당해서 어찌할 바를 모르고 갈 길을 몰라 했다. 너무나 급해졌고 무엇인가 걷잡을 수 없이 당황해서 택함을 받은 자 아니면 드릴 수 없는 제사를 거룩하신 분께 드리며 애탄한 셈이 되고 말았다. 그러나 여호와의 법은 지극히 엄했다. 지극히 높으시고 거룩하신 분 하나님은 한 인간 때문에 그같이 엄격하게 세워놓으신 법을 모두 부수고 깨뜨릴 수가 없었다. 어린아이의 주먹이든 어른의 주먹이든 불 속에 넣으면 알든지 모르든지 사정과 형편은 어떻든지 간에 그냥 타고야 마는 것 같이 아무리 애타고 급해서 한 일이었지만 법의 저쪽을 받은 사울의 애원은 그릇된 행동이 되어 버림을 당했던 것이다. 그러나 나의 이 경우는 어떤 것일까? 나는 그의 엄연한 법에 의해서 그의 말씀에 따라서 내가 의뢰해야 할 행동을 취한 것이 분명한가 아닌가를 재검토해보고 나는 성경을 가지고 내가 그릇되지 않고 거짓된 행위가 아닌 것을 알았을 때 안심하였다. 하루는 구멍문으로 들어오는 밥을 받았을 때 이상하고 고귀한 냄새가 예민한 후각을 자극하자 원망스러운 얼굴로 받아먹는 죄수들의 낯빛은 변했다. 먹고 나서 그들은 얼굴을 찡그리고 소리를 질렀다. 이것은 밥이 아니고 독약 같아요. 밥에 독이 들었어요. 하며 저마다 크게 고함을 지른다. 나도 기도한 후에 입에 넣은 즉 고약한 유황 냄새와 흡사한 몹쓸 맛이 혀와 목에 딱딱 붙어서 이게 무엇일까 했다. 그것은 썩은 콩을 섞은 대두미였다. 그것은 밭에 거름으로 뿌려서 곡식에는 비료가 될 망정 사람의 몸에는 먹을 것이 아닌 모양이었다. 더욱이 썩은 대두미를 삶아서 독이 생겼는지 독이 이미 생긴 것을 삶아서 그렇게 고약스러운지 여하간에 그 악취는 대단한 것으로서 눈이 아프고 입에 들어간 후엔 혓바닥을 쑤시는 듯이 아프게도 했다. 하지만 음식이라는 것은 이것밖에 없으니 먹지 않으면 모두 굶어야 했기에 억지로라도 먹으려니 먹을 수가 없었다. 방마다 고함을 지르며 불평을 하는 소리가 떠들썩해졌다. 그래도 용감한 사람은 눈을 감고 <clears throat> 마구 통째로 삼켜버렸다. 나는 받아놓은 이 괴상한 밥덩어리를 먹을 만한 용기가 없어서 이리저리 굴리며 침을 삼키다가 내놓으니 다른 사람이 냉큼 삼켜서 집어서 삼켜버리고 말았다. 섭섭하고 아까운 감이 있었으나 이미 없어졌으니 하는 수가 없었다. 이 같은 무서운 밥덩어리는 계속해서 하루에 세 끼씩 꼬박꼬박 왔다. 배가 고픈 죄수들은 이것이라도 먹을 수밖에 없었다. 나는 나도 같았다. 나는 별로 뾰족한 수가 없어서 유황냄새 나고 악취가 나는 꺼멓고 흑빛 나는 흑빛 같은 소위 밥덩어리를 조금씩 뜯어서 입에 넣고 마구 삼켰다. 어떤 이는 목구멍이 좁아 넘어가지 않아서 삼킬 수가 없어서 이로 씹으면서 눈에서는 눈물이 하염없이 흘렀다. 이 혹독한 밥은 그대로 계속해왔다. 사람들의 얼굴은 붓고 회색빛같이 되었고 기운이 없어서 이리저리 비틀거리고 쓰러졌다. 어떤 이는 목에서 피가 터져나오고 눈알이 빨갛게 되고 숨이 차서 죽기까지 했다. 비틀거리는 죄수들은 내게 달려들듯이 웬 큰 밥이니 고깃국이니 쓸데없는 기도를 하니 이 지경이 되고 말지 않아? 하고 어떤 죄수는 제발 그 큰 밥 소용없으니 그 기도 좀 그만두라 하고 애원하다시피 하고 어떤 죄수는 그게 당신이 믿는 예수요? 큰 밥 달라고 하는데 이런 독약이 든 밥을 준단 말이요? 하며 눈을 흘긴다. 그러나 어떤 이는 죄가 많아가지고 무얼 큰 밥 먹겠다고 하는 거요. 너는 썩은 대두미나 먹고 죽어 하신 셈이지 뭐요 하는 이도 있었다. 마디마디가 쑤시고 목에서는 피가 나고 전신이 독을 먹은 사람과 같이 쓰러진 채 일어날 수가 없게 되었다. 이방저방에서 사람은 죽었다. 악소리를 치며 죽는 사람, 숨소리도 없이 죽는 사람들의 시체를 끌어내려가는 것을 보면서 모두 부을 대로 부어서 뚱뚱하고 입에서는 피가 흘렀다. 날씨가 더워져서 시체를 빨리 끌어내지 못해서 파리떼가 달려들어 번성해서 무서웠다. 어떤 시체는 겨우 끌어내서 앞마당에 버려둔 채로 있고 어떤 시체는 시멘트 바닥에 파리가 몰려들어 엎드려진 시체에서 피를 빼앗긴 채 썩어가고 있었다. 남자 감방에서 너무 사람이 많이 죽기 때문에 여자 감방의 시체를 처리할 수가 없다는 것이다. 여기저기 퉁퉁 부어 넘어져 있는 검은 남색의 미결수와 벽돌색 옷에 쌓인 기결수의 시체를 보니 나는 단테의 연옥을 생각했다. 단테의 연옥에 그려진 그림이 실제로 내 눈앞에 벌어진 것이다. 아, 이곳은 지옥인가? 연옥을 믿지 않는 내게 이 광경은 과연 연옥인가? 나는 생각이 많았다. 가슴이 터지고 아프고 목이 칼로 찌르는 듯이 쑤시고 전신에는 힘이 다 빠져서 도저히 앉아 있을 수 없어서 결국 누워버리고 말았다. 나는 죽는 것을 기대했다. 죽음이 이제야 내게 가까이 왔구나. 나는 한결 반가운 생각이 들었다. 그러나 나는 이대로 죽을 수는 없었다. 나는 힘을 다해 일어나 엎드렸다. 그리고 마지막이 될지는 모르는 기도를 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원하고 바라던 죽음이 이제 가까이 찾아오는 것 같습니다. 주님 계신 그곳은 내게서 한 발자국 거리밖에 안 되는 듯이 가깝고 친근합니다. 그러나 주님, 제가 선포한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 책임을 져야 하는 것입니까? 제가 주님 앞으로 간 후에라도 주님은 책임을 가지시고 이 살아남아 있는 죄수들에게 제가 믿고 성경대로 선포한 그 언약의 말씀을 이루어서 큰 밥과 고깃국을 먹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당신의 말씀이 증명되고 높이심을 얻으시고 영광을 받으소서. 내 영혼을 주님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예수님, 당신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도를 마칠 때 벌써 음성은 다 마르고 죽어서 입술로만 기도를 했다. 기도를 한 후에 나는 죽은 것으로 생각하고 조용히 기다리고 있었다. 아픈 목, 혀, 그리고 온몸이 쑤시는데 견딜 수 없는 고통을 가지고 속히 시간이 되어서 한 발자국 쑥 내밀어서 천당문에 썩 하고 물 들러리 들어서리라고 기다렸지만 내 눈에는 천국문도 보이지 않고 죽음도 안 오고 정신은 다시 새로워지고 의식은 더 맑아지는 것 같았다. 아, 나는 또 낙제하는가. 나는 이때 죽었으면 명예로운 순교자의 명단에 올랐을 것이다. 그러나 아무리 생각해도 나는 또 떨어진 감이 들었다. 손도 발도 움직일 수 없는 채로 맨날이 갔던가. 내가 십 일간 금식했을 때도 전신을 움직이지 못하였지만 의식은 분명하고 똑똑했던 것과 같이 쑤시고 아픈 신체의 자유를 완전히 빼앗기고 음성도 없어졌는데 내 의식은 여지없이 분명하였다. 나는 이러다가 다시 살아나면 음성도 없고 다리도 못 쓰는 불구자가 되는 것이 아닐까 하는 공포가 생겨났다. 아, 죽은 사람은 그 얼마나 복된 일인가. 죽는다는 일, 그것은 복을 특별히 받지 않고는 전혀 불가능한 일이라고 생각되었다. 어느 날 송장들이 뒹굴고 있는 여자 감방에 환희의 고함 소리가 들려왔다.
귀를 기울이고 모든 감방 죄수들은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 기다리고 있었다. 얼마 있더니 밥을 가져오는 간부들이 발소리에 주간수는 앞서서 달려와 먼저 감방으로 왔다. 그런데 감방을 두드리며 왔어요. 오십칠 번 왔어요. 왔어요 하고 고함을 지른다. 나는 무엇이 왔어요? 누가 왔다오? 하고 비상한 일에 벌떡 일어났다. 주간수는 크게 흥분된 얼굴과 음성으로 왔어요. 글쎄 오늘에야 이제야 왔어요. 큰 밥이. 나는 어디서 힘이 나는지 그제야말로 일어서서 문에 기대었다. 주간수는 얼굴과 뺨이 눈물로 흠뻑 젖었다. 그리고 너무 감격된 통에 간수의 직책도 다 잊어버리고 뛰어와서 내게 먼저 알리는 것이었다. 나는 무엇라고 할 말을 몰라서 어리벙벙하고 있는데 어이사 어이사 하면서 간부들이 무거운 밥과 국을 간신히 어깨에 메고 오면서 기쁨이 충만해 있었다. 두 간부는 밥을 소반에 메고 두 간부는 국통을 메고 전에보다 몇 배나 무거운 저녁밥을 메어다 놓았다. 희미하고 구수하고 기가 막히게 맛있는 음식 냄새와 한 가지로 구멍문으로 들어온 밥덩어리는 크고 좋은 밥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다. 노랗고 먹음직한 큰 밥덩어리는 군데군데 흰쌀이 섞였다고들 야단이고 구수한 굵은 노란 콩이 섞인 조밥이었다. 이런 밥은 사회에서도 먹기 힘드는데 이게 웬일일까요? 주간수는 아직도 믿어지지 않는 모양이었다. 나도 꿈을 꾸는가 했다. 환성은 온 감방을 울렸다. 다 죽어가던 죄수들이 비상한 일에 모두 소리를 지르는 것이다. 힘이 없던 여인과 병자도 화재가 나면 어디서 힘이 나는지 후다닥 뛰어나간다는 말이 있는데 이 비상한 일에 죄수들은 저마다 일어났다. 노르스름하고 구수한 냄새가 나는 큰 밥이 들어온 후에는 고깃국이 한 그릇씩 들어왔다. 고깃덩어리도 없고 다른 알맹이도 국 속에는 없지만 국을 푸고 있는 쪽박에 뼈가 닿아서 뼈다귀 소리가 들린다. 아, 고기 뼈다귀구나. 이거 참 좋다. 제일 젊은 여, 여죄수인 기생영숙은 벌떡 일어나서 춤을 덩실덩실 추었다. 나는 밥과 국을 받아놓았지만 일어나 앉은 몸이 떨리고 손이 어떻게나 떨리는지 젓가락으로 밥도 제대로 먹을 수 없고 국도 마실 수 없었다. 너무 충격이 커서 그런지 온몸은 추운 겨울날처럼 떨렸다. 나는 떨리는 손으로 큰 밥을 떼어서 얼마를 입에 넣었다. 어찌된 셈인지 밥맛은 굉장하리라고 기대했지만 마치 모래를 입에 넣는 것 같이 맛도 없고 먹어도 맛을 알 수가 없었다. 나는 이럴 리가 없는데 하고 떨리는 손을 내밀어서 좀 더 떠서 입에 넣었다. 역시 모래를 씹는 것 같았다. 이가 모두 움직이기 시작해서 깨물 수도 없었다. 그러나 나는 이 귀한 밥을 받아놓고 안 먹을 수가 없었다. 나는 아버지, 이게 꿈입니까? 무엇일까요? 감사합니다. 비록 꿈이라도 감사합니다. 당신은 당신의 언약을 기어이 증명하시고야 말았습니다. 이제 여, 이 여종은 죽어도 좋고 살아도 좋습니다. 저는 기쁜데도 먹어지지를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당신의 이름은 이같이 진실합니다. 아멘. 나는 너무 애를 쓰며 진액이 마르도록 기다리며 지키느라고 입맛을 잃어버린 모양이다. 나는 밥을 놓고 구경을 하며 감사하고 황홀했다. 이 이십 세기 문명시대에도 그 수천 년 전에 역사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이제도 이같이 살아서 역사하시는 것이었다. 아버지, 나는 말할 힘만 있으면 큰 소리로 울고 싶도록 찬송과 영광을 드리고 싶어졌다. 그러나 나는 누운 채 이 밥을 조금씩 입에 넣고 침을 섞어서 삼켜 넣었다. 어떻게나 쇠약해졌든지 이 밥을 받아놓고 밤새도록 먹어도 다 먹어지지 않았다. 다른 사람들은 벌써 언제인지 다 먹어버리고 가슴이 아프고 조여지게 되어 가슴을 움켜쥐고 아이고 하는 소리도 치는 이도 있었다. 이튿날 아침에도 제법 큰 밥과 고깃국이 들어왔다. 아침을 다 먹지 못해서 점심이 또 들어왔다. 또한 점심도 다 못 먹어서 큰 밥덩어리가 고깃국과 한 가지로 들어왔다. 도저히 먹을 수가 없었다. 소부들은 남은 밥을 주걱으로 밀어서 떡이라고 하며 먹으려고 먹으라고 했으나 그것조차 먹어지지 않았다. 이 큰 밥은 계속해서 들어왔다. 그러나 썩은 대두미의 독으로 살아남은 사람들은 이빨이 모두 상해 있었다. 잇몸이 까맣게 되고 이빨들이 길게 나와서 저마다 이가 흔들리고 어떤 이는 한 입에 다 빠져서 한나름 속에 이빨을 받아주고 우는 이도 생겼다. 이 사실을 보고하자 새고 흰 물이 나오는 상추를 한 짐 여감방에 들여 보내주었다. 그리고 이빨이 상하는 이마다 상추를 먹으라는 명령이 내려졌다. 이빨이 다 나오지 못한 사람, 또 이빨이 흔들거리는 죄수들에게 새고 센 상추를 나누어 주었다. 나도 상추를 받아서 입에 넣었다. 이처럼 센 상추는 의뢰의 그 맛이 쓴 것인데 그 쓴 상추는 입에 하나도 쓰지 않고 굉장히 맛이 좋았다. 이같이 상추를 먹은 후에 매일 계속해서 상추를 먹었더니 흔들리던 이빨은 튼튼해졌지만 빠진 이빨은 어찌할 수 없었다. 나는 조금씩 밥을 먹고 기운을 얻었다. 내 마음은 한없이 기쁘고 흐뭇했다. 나는 다시 다 더 만족할 수 없는 만족에 황홀하고 날아갈 듯이 마음이 가볍고 자유로워졌다. 아, 나는 이때 큰 소리로 찬송을 불렀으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했다. 나는 기력을 얻은 대로 우선 주간수와 구리야마 간수에게 질문을 하였다. 그래, 우리 하나님이 주무시거나 믿는 자를 잊어버리시지 않는 것을 보셨지요. 왜 그런 말 물어볼 필요가 뭐예요? 하면서 모두 주님이 우리의 기도한 것을 들으셨, 들으셨다는 태도로 증명했다. 나는 공장에서 벌거벗고 뛰어서 감방으로 가는 죄수들에게 여보, 큰밥 먹었소? 하고 물었다. 네, 그러면요. 하나님 은혜 감사하지요. 하고 다시 묻기 전에 다음 말까지 대답한다. 그러나 사고는 또 났다. 이같이 좋은 큰 밥을 먹고 고깃국을 먹은 죄수들이 배탈이 나고 또 위장이 상해서 수많은 사람이 죽어버렸다. 죽음은 계속되어졌다. 남자 감옥에서는 한꺼번에 시체를 실어다가 합동장례를 치러야 한다고 했다. 너무 많은 사람이 죽기 때문에 하나씩 묻을 수 없어서 모두 싣고 나가서 한 구덩이에 묻어버린다고 했다. 여자 감방에서 수없이 많은 사람이 죽었다. 위장이 극히 상한 데다가 큰 밥을 급하게 많이 먹은 고로 위장이 찢어져 죽은 셈이었다. 살벌한 공기는 다시 이 감옥을 휩쓸었다. 나는 곰곰이 성경을 상고했다. 고기 먹게 해달라고 구하지 않고 고기가 그리워서 애굽으로 다시 돌아가고 싶어한 이스라엘 사람들이 메추라기를 실컷 먹은 후에 재앙으로 인해 그 얼마나 무서운 숫자의 시체를 광야에 내었던가. 받지 못할 은혜를 받는 사람의 위험을 보고 두려운 마음이 생겨났다. 되지도 못하고 된 것까지 교만한 일본인들이 자기 멋대로 밥을 법을 만들어 놓고 이 한국인들을 못살게 죽이니 이 패역한 인생이 그 조물주의 지극히 높으시고 위험한 위험하신 법을 범하고 어떻게 복을 누릴 수 있겠는가. 창조주가 가라사대 내가 복을 누릴 자에게 복을 주고 은혜를 받을 자에게 은혜를 주지만 멸망할 자에게는 평안이 없다 하시니라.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레, 에스겔 선지자가 전하는 말, 나는 흔해지고 많아서 다 먹어지지 않은 큰 밥을 이리 보고 저리 보면서도 너무도 기뻐서 그 이 큰 밥덩어리를 그렇게도 사랑했다. 그렇게 배가 고플 때는 이런 밥 덩어리를 백 개쯤이나 먹어도 배부르지 않을 것 같았는데 위장이 어찌 되었는지 정말 먹어지지가 않았다. 그래서 다 먹을 수가 없었다. 이때마다 과학자의 사고방식까지 어떻게 이 큰 밥이 왔을까. 사회 사람들도 먹을 것이 없고 배고픔은 점점 더 악화되어서 외국에서 들어오는 쌀과 곡식은 전혀 들어오지 못하고 남자들은 모두 다 전쟁에 나가서 농사도 적어진 고로 거의 입에 풀칠하기가 곤란하다는 이 땅에 이 감옥 안의 죄수들에게 어찌 이러한 곡식을 내서 먹일 수가 있었는가 하고 때로 궁금하였다. 그렇지만 그런 일에 너무 신경을 쓰는 것보다 광야보다 더 살벌한 이곳에서 여호와 하나님 그때 계신 하나님이 오늘날도 나와 함께 계셔서 만나보다 더 좋은 큰 밥과 고깃국을 먹이셨다는 일이며 이로 인해서 나는 천국에 들어간 그 영예로운 순교, 순교직을 놓쳤으나 또 그의 뜻이 있어 좀 더 머물게 하셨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감격과 감사와 평화가 나를 채워서 심령은 높이 들리워졌다. 뿐만 아니라 이 감방 간수들에게 큰 증거가 되었고 내 말을 비웃고 믿지 않던 죄수들은 뉘우쳤다. 그러나 이러한 큰 사실이 있어도, 즉 이렇게 기적의 밥을 하루에 세 끼씩 먹으면서도 아무런 감사도 없고 생각도 없고 먹고 나서 뻔뻔한 사람들도 적지 않을 수, 않은 수를 볼 때 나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광야에서 기르시던 광경을 상상할 수가 있었다. 선지자들이 이 이마가 뻔뻔하고 목, 목이 곧은 이스라엘아, 이 지렁이 같은 야곱 이스라엘아, 이 음녀 같은 유다야, 이 패역한 족속아 했던 이런 말을 능히 이해할 수 있는 것 같았다. 그러나 이 큰 밥으로 인해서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주님이 살아계신 것을 느껴 두려워 떨었다. 나는 만족했다. 행복했다. 사람이 너무 많이 죽어나가고 병자가 많아져서 의무과 과장이 들어와서 죄수들을 일일이 진찰했다. 그가 나를 진찰하면서 은근히 주목사님이 돌아가셨지요. 나는 깜짝 놀라서 이 대두미 독에 그러셨나요? 아니요. 일본인 의무과 조사가 조수가 주사를 놓아 죽였지요. 한다. 나는 급한 말로 어떻게 그럴 수가 있나요? 나를 해주에 출장 보내고 나 없는 동안에 주목사에게 조수가 주사를 놓았는데 주, 즉사했지요. 나는 주사 약병을 보고 그자에게 고함을 쳤지만 벌써 늦었어요. 나는 가슴에 큰 충격을 받아 머리가 핑 도는 것 같았다. 다음 순간 하나님은 보배를 땅 위에서 거두어 가셨구나 하는 마음이 들며 나는 이 땅에 갑자기 어둠을 느꼈다. 최 목사 같은 분은 이미 천국에 가셔야 할 분이시니 속히 가신 것은 그를 위해서 그 얼마나 큰 상급이었으며 이 땅에서도 할 일을 다 마치신 분이 오히려 감사한 일이지만 주 목사님은 아직 청청한 장년이시지요. 그 얼마나 강하고 담대한 신앙자이며 의도한 설교자인가를 나는 나는 말로 더할 수 없는 서름과 슬픔을 어찌할 길이 없었다. 나는 울고 또 울었다. 이 땅에서 밝고 명랑하고 뚜렷한 큰 별을 하늘로 옮겨가신 아버지는 왜 나처럼 나약하고 신앙이 얕고 거룩하지 못하고 아무런 가치도 없고 쓸모도 없는 것을 이 무섭고 캄캄하고 모진 바람 부는 이 땅에 살려두었는가 분하기도 하고 원망스럽고 설기도 하여 나는 쌓이고 쌓인 엉킨 감정을 울음으로써 그 며칠을 보냈다. 왜 나 같은 나약한 천인을 이 땅에 데려가시지 않으시고 놓아두시는 이 땅에서 데려가시지 않고 놓아두시는 것이옵니까? 이것이 내 질문이고 울음이고 슬픔이었다. 나는 낙제한 학생같이 가엾고 기가 막혔다. 나는 자격이 없어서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고 떨어진 것이 한없이 원망스럽고 또 무섭기도 해졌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